안녕하세요, 스포브이입니다. 최근 당첨 내역이며 매일매일 고배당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신뢰 높은 확실한 분석으로 좋은 결과 꾸준히 만들어가 봅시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OK저축은행 우리카드입니다. OK저축은행은 홈에서 확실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팀입니다. 최근 홈 6연승 과정에서 블로킹 조직력과 초반 서브 집중력이 뚜렷하게 살아났습니다. 디미트로프의 공격 성공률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전광인과의 좌우 공격 밸런스도 한층 정돈된 모습입니다. 다만 정성현의 출전 불투명은 리시브 안정성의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차지환의 결장 가능성까지 겹친다면 공격 전개의 폭은 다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홈에서 보여주는 블로킹 응집력과 득점 흐름 장악 능력은 여전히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우리카드는 감독 교체 이후 첫 경기라는 점에서 불확실성과 기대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기본적인 리시브 안정은 유지되겠지만 전술 운용에서는 다소 단순한 선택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반부터 강한 서브로 흐름을 흔들려는 시도가 예상됩니다. 세터와 윙 스파이커 간 호흡이 빠르게 맞지 않을 경우 세트 중반 이후 공격 효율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기복이 컸다는 점도 부담 요소입니다. 다만 심리적 반등 요소는 경기 초반 변수로 작용할 여지가 있습니다. 경기 전체 흐름은 홈팀이 블로킹과 공격으로 주도권을 쥐는 구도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카드가 서브로 맞불을 놓더라도 세트 후반 집중력에서는 OK저축은행이 우위를 점할 전망입니다. 리시브 안정성이 흔들릴 경우 득점 연속 구간이 빠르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세트 중후반으로 갈수록 득점 교환이 잦아질 가능성도 큽니다. 홈 분위기와 응집된 전력 완성도를 고려하면 OK저축은행 쪽으로 흐름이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K저축은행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페퍼저축은행 IBK기업은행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지난 라운드 승리로 길었던 연패를 끊어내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이원정 세터 복귀 이후 공격 전개의 선택지가 확실히 늘었고 조이와 시마무라의 호흡도 안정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세트 중반 이후 템포를 끌어올리며 상대 수비를 흔드는 장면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박정아가 정상 컨디션을 회복하며 공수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다만 오은채의 컨디션 저하로 중앙 로테이션 폭이 좁아져 후반 체력 관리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IBK기업은행은 감독 대행 체제 이후 전술적 균형을 빠르게 회복한 모습입니다. 킨켈라, 빅토리아 이주아로 이어지는 공격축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득점 루트가 명확합니다. 리시브와 디그 지표가 리그 상위권을 유지할 만큼 수비 조직력이 단단합니다. 킨켈라의 손가락 부상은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수준으로 보입니다. 강서브 대응 이후 빠른 전환 공격이 살아나며 세트 중반 흐름을 가져오는 장면이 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페퍼의 공격 템포와 IBK의 수비 안정성이 정면으로 맞붙는 구도입니다.
페퍼는 홈 에너지를 바탕으로 공격 효율을 끌어올리겠지만 IBK의 리시브 체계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랠리가 길어지며 세트당 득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경기 내내 큰 격차보다는 접전 양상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비 집중력과 후반 운영에서 IBK가 근소한 우위를 점할 여지가 있습니다. IBK 기업은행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포브이 픽 받는 법입니다. 채널 상단 링크 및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조건 같은 거 없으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승률 높은 제 실제 분석과 조합 편하게 받아보세요. 물어보는 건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서울 삼성 창원 LG입니다. 서울 삼성은 최근 공수 전반에서 흐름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대성의 시즌 아웃 이후 공격 전개를 책임질 명확한 중심축이 사라졌고 볼 운반 과정에서 턴오버가 잦아졌습니다. 이관희와 한호빈이 번갈아 볼을 소유하지만 공격 리듬이 끊기는 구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트 오펜스 의존도가 높아지며 상대 수비가 정비되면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집니다. 공격 정체는 곧 수비 집중력 저하로 이어지며 리바운드와 전환 수비에서 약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잡기보다는 끌려가는 흐름이 이어지는 점이 부담입니다. 창원 LG는 리그 1위에 걸맞은 수비 조직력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준석의 복귀 가능성은 가드진 안정감 회복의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마레 역시 정상 출전이 가능해 보이며 골밑 수비와 공격 연결의 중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LG는 로테이션 수비 완성도가 높아 상대의 세트 공격을 차분히 봉쇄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최근 공격 효율까지 동반 상승하며 공수 밸런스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템포를 늦추더라도 효율적인 득점 구조를 유지할 수 있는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부상 변수로 인한 전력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매치업입니다. 삼성은 공격 조립 부재로 인해 경기 흐름을 끌어올릴 계기가 부족합니다. 반면 LG는 수비를 기반으로 경기 속도를 조절하며 안정적으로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양팀 모두 빠른 템포보다는 세트 중심 전개가 예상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삼성의 공격 정체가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창원 LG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